소년법 개정에 대해서 요즘 한참 이슈였는데 일련의 그 폭력 사건에 따라서 근데 혹시 생각이 뭐 찬성하냐 마냐부터 해서 소년법 개정을 한다면 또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 좀 말씀해 주시죠.
예, 예, 예. 우선 그 소년법 개정의 스펙트럼도 다양하더라고요.
예, 예, 그렇죠.
근데 저는 이제 제 입장을 말씀하라고 하시니 저는 소년법을 개정함에 있어서 그 개정의 범위는 그 형사 미성년의 연령을 낮추는 부분, 그 부분에 대한 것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소년원의 이제 소년범을 그, 그러니까 우리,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이제 구속이 되거나 또는 그 실형 선고를 받을 만한 성인이었다면 그런 사람, 그런 그 소년범들에게 소년원에 이제 단기 또는 장기로 복역을 하게 만드는데, 그러한 제도가 조금 더 다양하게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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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소년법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 실상을 잘 모르시는 게 있어요.
네,
소년법을 적용하는 데 필요한 예산이 만만치 않을 텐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예산 배정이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소년원을 선, 소년원에 들어갈 만한 친구들, 뭐 이렇게 그 학생들 또는 이제 뭐 청소년들을 음.
음,
어떻게 지도하느냐의 문제는 사실 굉장히 많은 노, 이 시간과 이 노력을 기울여야 되기 때문에 그만한 비용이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.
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 예산과 인력이 필요하죠.
근데 예산이 정말 그렇게 뒷받침이 안 돼요. 그래서 그 우리 요새 하는 말로 열정페이를 전문가들이나 지역의 어르신들한테 요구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검찰청 같은 경우에는 범죄 예방위원들이 소년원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이게 뭘 이렇게 하도록 하는 이걸 하는데, 제가 볼 때는 제도화를 우리가 했다라는 표현을 쓸 때는 항상 예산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.
음, 네, 예, 그렇죠. 예,
근데 예산을 지금까지 어떻게 했는지 반성해야 된다는 거예요.
예.
그게 먼저라는 겁니다.
실질적으로 청소년 범죄를 들여다보면 그 트라우마에 시달렸던 부분, 과거에 부모로부터 폭력을 당했던 적이 있다든지 심리적인 상태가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고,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래의 우리의 또 가치 아닙니까?
그렇죠. 예, 예,
어른이 됐고 우리 의사결정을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걸 잘 이렇게 여러 그 각도에서 다양하게 교육도 시키고, 그 다음에 심리치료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교육도 훨씬 더 체계적이고 아주 접근적으로 일대일로 교육을 시킨다 하면 예산과 인력이 필요한 그런 노력은 하지 않고 그냥 뭐 사건이 하나 터지면 우두둑 그냥 그 법이 좋으냐 나쁘냐로 먼저 판결해서 여론이 들끓는 문제들은 좀 반성의 부분이 있네요.
예, 예, 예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그 벌써 몇 년이 되긴 했는데요.
예,
기사로 몇 개, 그 나왔던 사례들이 있습니다. 이게 프랑스였나?
예,
그 제가 저도 이제 읽은 지가 좀 돼가지고 소년범으로서 이제 그 재판을 받아가지고 이 친구를 어떻게 이제 좀 이렇게 선도할 것이냐, 이 문제에 있어서 하여튼 제 기억이 맞다면 프랑스가 맞을 거예요.
예, 예, 예,
아마 맞지 않을까 싶은데, 그 프랑스 법원에서 한 뭐 육 개월 동안 어떤 특정인에게 이제 위탁을 하는 거죠.
예, 예,
그럼 그 특정인이 이 친구를 데리고 여행을 갈 수도 있는 거예요.
네. 예, 예, 그렇죠.
실제로 여행을 가서 여행을 하는 동안에 자기 부모한테도 받아보지 못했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느끼고 이 친구가 완전히 변하는 겁니다.
예, 예, 예. 아, 예.
그럼 우리나라는 그게 불가능하죠. 그 불가능한 이유가 그러려면 만약에 제가 이제 그 보호자의 역할을 한다면 제 돈을 내고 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 예.
네.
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소년범죄, 소년원이 생기고 그걸 전과를 지워버리는 경우는 있는데, 그 빨간, 우리가 뭐 빨간 줄이라 그러죠.
그렇죠. 예, 예.
이미 어릴 때 자기 가치 판단 없는 상태에서 어, 친구들하고 어울려다가 잠깐 실수했던 부분에 대해서 빨간 줄을 그거 이미 낙인을 찍어버리고 사회적으로 그 계속 범죄로만 자랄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 싶어서 아까 말씀하시던 그런 노력들은 하지 않고 또 법만 바꾸자, 법에 의존해서만 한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또 최근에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다자녀 간, 가족들이 이렇게 또 적응을 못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우리가 조금 더 앞으로 예산과 인력만 확보된다면 들여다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
예.